자, 23번은 보면 자, 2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하는데 알파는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1보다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 사이에 있고 베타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지. 어? 뭘 얘기해주고 있어 문제가?
베타가 알파보다
뭐라고?
베타가 알파보다
아니지. 알파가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1 사이에 있고 베타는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있대. 그럼 이건 뭘 얘기하는 거야? 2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를 알려주고 있는 거야. 근의 위치라고. 근의 위치 뭐로 푼다 그랬냐?
아, 그
그래프 그려서 한 판축 확인한다 그랬었지. 그지? 이건 그거야. 그럼 봐. 자, 23번은 그러니까 이 문제를 보면 문제에서 핵심은 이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야. 알파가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1 사이고 베타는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 있습니다를 보면서 아, 이게 근의 위치를 알려주네 라는 것만 읽어내면 그 다음부터는 근의 위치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론을 내가 다 얘기했잖아. 그럼 그거대로 가는 거라고. 얘가 근의 위치인지만 알아채면 돼. 알겠지? 자, 그러면 자, 이 2차 방정식이 이렇게 돼 있네. Kx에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7은 0이니까 자, 얘 이제 그래프로 갈 거야. 그지? 그럼 요 그래프 그리지? 너는 y, 그지? 무슨 볼록? 아래로 볼록. 야, 이미 문제에서 근이 두 개잖아. 그것도 완벽하게 서로 다른 두 근이지? 그럼 x축은 반드시 이거밖에 없어. 그지? 그리고 그때 네가 알파가 작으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1, 1 이렇게 돼야 되네. 여기가 이제 알파, 베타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. 그럼 요 그림을 이제 만든다고. 그럼 맨 처음에 그래프 그려서 함판축이었어. 자, 함수값 f 마이너스 3은 뭐여야 돼?
0보다
0보다 크다. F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다. F1은 0보다 크다지. 함수값. 그치? 그 다음에 판별식은 0보다 크다.
0.
두 개잖아.
아,
근데 할 필요 없지. 왜? 크다. 원래는 이걸 써야 되는데 굳이 할 필요가 없다 이거야. 왜? 아래로 볼록인데 뚫었잖아. 무조건 두 개에서 만나 이 친구. 안 그럴 수가 없잖아. 얘는 굳이 할 필요가 없겠습니다. 안 하겠다고. 이유는 뭐라고? 중복되니까. 중복 판단이니까. 이해되지? 야, 그 다음에 축의 위치는 얘인데 얘가 마이너스 1보다 큰지 작은지는 알 수가 없네. 선생님 3, 마이너스 3보다 크고 1보다는 작은데요. 그거 너무 당연한 거고. 그지? 그러면 이거야. 그럼 그런 다음 요것만 한번 좀 자꾸 확인하는 연습하면 돼. 그럼 얘만 조건이 되면 이 그림밖에 안 나오나? 이 그림밖에 나올 게 없어. 그죠? 왜냐면 마이너스 1이 분명 음수로 한번 만들기 때문에. 무슨 말 알겠지? 그럼 결국 얘만 확인해주면 된다는 얘기야. 조건이.
되겠음? 야, 그럼 질문. 야, 그럼 난 얘 확인하고 얘 확인하고 얘 확인하는데 그럼 니네 셋은 어떻게 성립해? 야, 니네 세 개 중에 하나만 성립해도 되나? 하나만 양수가 되고 얘는 음수되고 얘는 양수되고 얘는 음수되고 그러면 돼? 그럼 그림이 바뀔 거 아니야? 이 그림이 만들어지려면 너가 셋 다 동시에 성립해야 되지. 얘네들은 싹 다 무슨 드? and 돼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얘 풀고 얘 풀고 얘 풀어서 세 개의 부등식 조건이 나오고 부등식의 해가 나오겠지? 그거에 무슨 뭐? 교집합 찾으면 정답 이렇게 되는 거야. 뭐 여기서부터는 이제 단순하게 2차 부등식 푸는 거니까 되겠지? 교집합 공통범위 찾아주시면 돼. 됐어? 알겠죠? 넥스트.
다음에.